네, 안녕하세요. 열정코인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9월 26일 3시 1분 지나가고 있어요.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들어오셔서 깔끔한 단기 수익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오늘도 영상을 통해서 10%, 20%뭐 크게 먹자가 아니라 5% 깔끔하게 단타치고 나온다는 마인드로 여러분들 매매 참여해주시면 되시고, 바로 어제 정말 엄청난 수익 파티가 저희 정보방에서 이루어졌는데 수익부터 까고 오늘의 단기 종목 바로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9월 25일이죠. 세이코인 22%, 더그래프 8%, 비트코인에스브이 15%, 크레딧코인 7%, 자, 블러 무려 25%죠. 그리고 체인링크 9%까지 해서 바로 어제만 여러분들 86% 수익률 기록했습니다. 단 하루만이죠. 자, 요렇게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단기로 짧고 굵게 급등 수익 챙겨갈 종목들 실시간 타점과 그 근거까지 싹 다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직접적으로 그냥 100% 무료로 그냥 편하게 조건 없이 비용 없이 입장할 수 있으니까 앞으로 다가올 불장 마지막 기회 여러분들 또 놓치고 1년 2년 기다리는 같은 실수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남들은 이미 대비하고 있는 시장 졸업 기회의 찬스를 이번만큼은 여러분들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거두절미하고 빠르게 오늘의 종목 공개하자면 바로 세타퓨엘이에요. 자, 여러분들 결론부터 세타퓨엘 말씀드릴게요. 지금 소개해드린 코인들처럼 초단기 폭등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봉으로 먼저 보시면요, 9월 초에 이렇게 형성된 요 상승 parallel 채널을 따라서 저점과 고점을 꾸준하게 올려주면서 아주 이상적인 상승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자, 여기 93원 이전에 제가 몇 달 전에 세타퓨엘 추천해드렸을 때랑 똑같이 중요한 요 93원 매물대 계속적으로 돌파를 하려는 돌파 테스트를 꾸준하게 한 모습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즉, 이렇다라는 거는 계속적으로 지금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의지가 강하다라는 것을 지금 볼 수가 있어요. 심지어 아래쪽 거래량 보세요. 너무나도 아름답죠. 뚜렷한 매도 거래량은 축적되지 않고 오히려 중간중간 매집된, 그리고 찐상승이 나올 때마다 동반된 요 완벽한 양봉 매수 거래량이 많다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기 이동평균선이 요 매물대랑 지금 맞닿아 있어요. 이게 120일 이동평균선인데 지금 이 구간까지도 계속적으로 93 매물대를 포함해서 이 120일 이동평균선까지 돌파를 하려는 이 돌파 테스트가 계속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아서 충분히 채널 하단부에서 지금 상승 나오고 있죠. 이러면서 굉장히 지금 가격대에서 높은 확률로 93원 매물대랑 120일 장기 이동평균선을 넘어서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이러한 거래량들까지도 소화를 하면서 지금 계속적인 상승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그리고 지금 매수해서 이 구간을 넘게 되면 우리가 어디까지 수익을 노려볼 수 있냐? 이 125원 다음 주요 매물대까지 정말 다이렉트로 볼 수 있어요. 이 구간에 주요한 매물대가 없습니다. 즉 저항이 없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가격에서 우리가 매수를 했을 때 다음 주요 매물대까지 1차적으로 노려본다면 37%, 즉 40%에 육박하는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이러한 점에서 봤을 때 지금 세타퓨엘은 매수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절호의 찬스예요. 찬스. 아시겠죠? 자, 그러면서 이 구간에서 한번 정리하고 그 이후에는 나머지 물량은 이 165원에서 또 한번 정리하면서 이 세타퓨엘은 연속적인 수익이 충분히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시나리오 이렇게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다만 여러분들께서 지금 시청해주신 영상은요, 녹화하고 나서 업로드하는 데까지 시간 차이가 발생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대응은 제가 실시간으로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러한 점에서 이걸 해결하고자 제가 직접 365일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링크 고정 댓글에 달아뒀습니다. 자, 시청자분들에 한해서 아무런 조건 비용 없이 100% 무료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로 영상만 보고 따라하지 마시고 정보방을 통해서 저와 함께 실시간 대응 여러분들 같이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세타퓨엘로 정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열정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